음, 음.
어, 다리,
어머, 잠깐만.
왜 했는데 아까?
다리 퍼덕였어. 엄청 웃겨.
아까 뭐 했는데?
다리 퍼덕퍼덕였거든.
한 번밖에 안 했어?
어.
아, 힘들어.
이거밖에 안 해?
힘들어?
아니, 아니, 아니.
힘들지, 당연히. 이런 거 어른이 해야 되는데. 어? 이거 아빠가 해야 되는데.
아빠는 자고 있어요.
윤지 아빠 어딨어? 아빠 어딨어?
응.
아빠 어딨어? 아빠.
내 머리 안 먹으면.
아빠?
윤지 아빠 어딨어?
응? 누구?
어, 근데 왜 나한테.
어, 어, 힘들어.
<laughs> 윤지 씌워줘봐. 아니, 재우고 갈 거야?
저거 윤지 거야. 너 그 머리 큰 거.
아니, 옷. 이거.
어떻게 씌워줄 거야? 오, 아이 귀여워.
나 빨리 것 같아요.
응? 윤지, 예뻐. 빼지 마. <laughs> 근데 금방 빼.
빼지 마.
귀찮은가 봐.
윤지의 장점과 단점. 장점. 저걸 쓰면 진짜 예쁩니다. 단점. 제일 빨리 밥 먹다. 아니, 왜 윤지? 윤지 왜 일본 스시 사장님 만들어?
뭐, 어, 등치도 비슷해.
<laughs> 어, 어, 진짜 비슷해, 엄마.
응. 아니, 오늘 옷 색깔 둘 뭐야? 저기 정글 모글리야? 윤지? 아니면 그거야? 제인구달? 아니, 제인구달은 참 친구가 아니지.
<laughs>
<laughs>
안녕.
윤지야, 누구야? 정신없어, 정신없어. 어, 따라한다, 따라한다. <laughs>
알로.
아이, 잘한다. 윤지, 이제 자자.
빠빠이, 빠빠이.
역시 큰오빠랑 있으니까 잘 웃어.
아와와와와.
응, 자자. 안녕히 주무세요.
이제.
네.
음, 안녕히 계세요.
빠빠이.